할렐루야. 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의 날 되기를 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날 저희들 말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지혜와 평안과 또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복잡하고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또 고통과 또 상처를 가지고 또 살기도 합니다. 저희들 그들과 함께 살면서 저희들은 하나님이 주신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지혜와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뿐만 아니라 같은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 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넓은 마음과 지혜와 또 주님의 변치 않은 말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늘 부족하여서 때로는 어느 것이 정답인지 알지 못하고 또 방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이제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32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제가 잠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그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대와 그 잔 곧 벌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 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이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 그리고 그 모든 기구들을 만드는 자세한 설계를 이제 가지고 그 기술자들에게 또 백성들의 그 감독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줬을 때 그들은 그것을 가지고 정교하게 만든 그 물품들을 다 가지고 와서 이제 검사를 하는 것이죠. 근데 모세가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그 설계도대로 만들지 않았는지 감독을 한 것이죠. 그랬더니 그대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을 오늘 보니까 본즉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해서 그들을 축복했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했다. 그리고 그대로 하였으므로 모세는 축복했다라고 했습니다. 모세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어떤 취향대로 어떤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했다. 여기에 우리는 왜 핵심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어떤 것이 거룩하다, 어떤 것이 절대적으로 옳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어떤 세상의 이론이라든지 과학적인 논리라든지 과학의 이론이라든지 또 어떤 시대의 사조라든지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와, 이것이 정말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진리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종종 우리는 살다 보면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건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거. 옛날에 이제 무슨 한 시대를 풍미했던 진화론이라든지 또는 마르크스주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아, 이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떠나는 그 역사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없이 자기 방법대로 어떤 사상이라든지 또는 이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것만이 그 진리구나. 하나님 없이도 만들어줄 수 있는 인간사의 법칙이 존재한다고 믿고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은 논리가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들끼리 살면서 무슨 사회 관계라든지 사회적인 어떤 관계라든지 또 인간의 모습, 또 인간이 가진 인간의 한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면서 또 과학적인 발전, 각종 과학적인 발전이 이루어졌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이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인간이 그것에 대해서 절대적인 권력을 부여하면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인간에게 절대적인 권력은 절대적인 부패를 낳는 역사를 우리 역사는 계속 증명해 왔습니다. 절대적인 인간에 대한 숭배는 절대적인 부패를 낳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왕이 자기가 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왕이 자기를 신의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에게는 가이사밖에 왕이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들은 어떤 신 같은 존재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배신하고 메시아로서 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것도 정면으로 부인하고 그냥 악의 최고의 정점에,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죽이는 것이 아니라 모의해서 여론도 조성하고 가짜 증인도 세우고 계획적인 살인의 범죄를 저질렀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자기 손으로 아니고 그 다른 사람, 이방인의 손에서 죽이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그런 사건인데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아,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지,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낼 수 있지, 하나님이 그에게 또 말씀하실 수 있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지, 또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또 사건들, 또 역사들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뭐 제도라든지 뭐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절대화시키는 오류를 종종 범하게 되죠. 유대인들은 거기에 능숙했습니다. 모세의 말씀만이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받은 이 하나님으로 받았던 십계명, 또 성막, 또 성막의 제도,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입니다. 예, 미국의 미국의 뭐 켄터키주에 이제 말을 훈련하는 조련사가 있었더랬습니다. 그래서 그 조련사는 100마리의 말을 훈련하는데 이제 먹을 것을 많이 먹인 다음에 달려가도록 했답니다. 달려가면은 100m 앞쪽에 개울가가 있답니다. 그 개울가까지 달려가도록 이제 훈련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달려갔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훈련을 하는데, 개울가까지 달려갔다가 이제 이 피리를 불면은 호각소리로 그 말이 돌아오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그런데 너무도 목이 말랐기 때문에, 이제 물을 안 먹었기 때문에 말들은 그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100m까지 달려가서 그 물가에서 물을 마셨는데, 오직 한 마리, 그 한 마리가 세크리테리엇이라고 합니다. 세크리테리엇이라고 하는 그 말이 돌아왔답니다. 그 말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 말이 명마의 반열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년 후에 그 말은 우승을 그 지역에 말 달리는 데서 우승을 차지하고 명마 반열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막 달려가다가 물을 먹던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그 혈기왕성하고 다혈질적인 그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은 울분이 솟아나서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80세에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서 그는 점차 점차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지막에 표현하기를 그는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한 자였더라 그랬습니다. 온유한 자의 그 핵심은 바로 절제입니다. 절제입니다. 잘 길들여져서 절제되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길들여져서 절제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순종하는 거는 내 뜻대로 그 말씀을 하면 자기 나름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순종의 정도가 1부터 100까지 그 수준이 있는 것입니다. 이 명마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어려운 순간에 그 호각 소리를 듣고 돌아오는 것과 같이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하여서 잘 훈련되는 그 상태를 우리가 과연 갖고 살아가는가? 예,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그 마음의 훈련을 잊어버리고 살아가죠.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해석하다가 나중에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강하게 이제 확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순종의 깊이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순종의 깊이를 우리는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모세는 얼마나 울분이 많았겠습니까? 자기한테 모든 것을 맡깁니다. 물이 없다 모세야. 왜 우리를 가만히 있는 우리를 이 광야로 데리고 와갖고 죽이려고 하느냐 하면서 모세에게 항의를 하고 시위를 하고, 또 야 우리는 지도자를 딴 사람 세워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예, 그렇게 이제 반역하는 자들도 많이 나오고, 야 우리는 다른 종교를 찾아보자. 우리가 430년 동안 무슨 야훼 신을 섬겼느냐. 우리는 다른 종교를 찾아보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돌아가셨고 우리는 다른 우리 시대 때 자손들이 많아졌는데 다른 종교를 찾아보자. 예. 그 사람들은 금신을 이제 금으로 만든 그 송아지 신을 또 섬겼더랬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절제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 그 마음을 훈련하고 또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나의 교만을 쳐서 복종하고 나의 육신의 정욕을 체크하고 그것을 감독하는, 모세가 그것을 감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나 검증하는 우리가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곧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징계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그것을 갖다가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래서 중요한 거구나. 하나님의 금기가 또한 이래서 중요한구나 깨달았을 때 우리는 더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들을 소중한 것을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중요하게 훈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그래서 거룩한 성막의 의미를 우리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 루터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다는 것을 정말 절박하게 깨닫습니다. 완벽한 것을 추구했죠. 그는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 하나님의 사제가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번개가 치는 날에 친구가 죽고, 그래서 이제 법대에서 배우는 거 사제, 이제 법대를 다니다가 그것을 내려놓고 사제의 길을 갑니다. 사제의 길을 가는데 계속 죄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단을 오르면서 무릎으로 오르면서 회개하면서 수없이 많은 그 계단을 무릎이 피가 되도록 오르면서 내 힘으로는 죄가 없어지지가 않는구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거룩함은 내가 다 측량할 수 없구나. 그 깨닫고 종교개혁에 굉장한 중요한 그 모토를 이제 잡습니다. 오직 말씀, 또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사람에게 갇혀서 또 사람이 만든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또 사상이라든지 주류하고 있는 사상들 이런 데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이 거룩함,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이런 것들을 때로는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때로는 우리 생각이 미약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어떠한 것을 잘 깨닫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이 주는 달콤한 그런 유혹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무한한 그런 구원의 사랑을 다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그 사랑을 확신할 수 있도록 그와 같은 믿음의 DNA를 날마다 또 믿음의 면역 세포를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를 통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듯이 저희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이 잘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또 하나님이 또 온 우주를 주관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조금씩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